아멘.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의 동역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한 교회를 소개해드리며 말씀을 열겠습니다. 어, 이 교회는요, 자기 스스로를 굳이 알리려 애쓰지 않아도 지역사회에 잘 알려진 교회였습니다. 왜냐하면 이 교회 성도님들이 어떤 사람들은 논쟁을 좋아했습니다. 마치 그리스 로마 시대의 철학을 논하던 철학자들처럼 가던 길거리, 학교, 뭐 이웃집, 심지어 교회 소개한다 그랬죠? 타 종교의 시설에서도 논쟁하기를 좋아했습니다. 이런 논쟁이라는 게 고상하게 잘 대화를 하면 말 그대로 논쟁이지만 잘못하면 싸움 구경 납니다. 타 종교 시설 얘기가 나온 김에 어떤 성도님은 타 종교 시설에 가서 밥 먹고 와, 고기다 라면서 말하기를, 왜? 이건 죄가 아닌데? 난 하나님만 믿어요. 그 우상은 아무것도 아닌 거 다 알아요. 어차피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니 거기서 먹는 거 뭐? 왜? 그렇다는 겁니다. 또 이 교회의 어떤 성도님은 돈이 많아요. 그래서 교회에 오실 때 뭔가 먹을 거를 갖고 와서 종종 드시곤 합니다. 반면 이 교회의 어떤 성도님은 당장 먹고 사는 생계부터 위협을 받는데, 그러니까 돈이 많으시고 부자이신 성도님께서 드시는 그 옆에서 입맛만 다시고 계세요. 그 교회 이런 어려우신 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보거나 들으면 드는 생각이, 아, 우리 수원 북부교회의 밥은 월드 클래스인데 또 얼마나 풍성하게 만나부에서 주시는데 우리 교회 데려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하나는 그 혼자 다 먹을 거면은 대체 왜 그러나 좀 나눠서 드시지 싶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오해하지 말고 들으세요. 어떤 분들은 파벌이 아닙니다. 예를 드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 나는 강대현 파, 나는 황준선 파, 나는 한진 파. 파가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황준선 목사님, 황준선 파의 누구누구입니다 라고 하면 당사자인 강대현, 황준선, 한진은 이게 대체 무슨 소린가? 그런 파벌을 만든 적도 없고 파벌의 수장을 하겠다고 한 적은 더더욱 없는데 갑자기 성도분들 자기들끼리 파벌을 만들어서 우리의 수장은 누구다라고 하는 교회.
정말로 그런 교회가 있을까요? 바울이 사역한 데살로니가, 빌립보, 뭐 에베소 교회 등 문제가 없다고는 못합니다만 그 어떤 교회도 방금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이 고린도 교회에 비할 바가 아니었습니다. 거두절미하고요. 오늘은 고린도 교회 싸움 구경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바울이 사역한 교회 중에 이 정도로 시끄러운 교회는 없었습니다. 서로 파벌을 형성하여 분열하는 문제 방금 말씀드렸고요. 근친상간 등 이제 성적 타락의 문제, 빈부격차, 빈부격차는 그렇다 치는데 옆에서 다른 형제는 굶던지 말던지 부자인 나만 먹겠다는 문제, 또 우상의 제물을 먹어도 되느냐 마느냐의 문제, 소위 영적 은사를 가졌다는 사람들의 무질서함, 심지어 예배 질서 순서에 갑자기 난입하기도 하는 등, 또 영적 은사로 성도들끼리 등급을 매기는 일종의 뭐 영적 엘리트주의랄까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정말로 부활한 게 맞냐는 부활에 대한 논쟁까지, 이 방금 말씀드린 게 다 고린도전서에 들어있는 화두들입니다. 특히 고린도전서가 총 십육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 말씀드린 이 파벌을 형성하고 분열하는 이 문제가 고린도전서 본문 일 장 십 절에서부터 사 장까지, 일 장에서 사 장까지, 십육 장 중 일 장에서 사 장까지 사분의 일을 거의 차지합니다. 어떠한 고린도전서의 단일 화두 중에 최다 분량을 차지하죠. 즉 가장 하고 싶은 말이 많고 뭐 여러 가지가 많이 있지만 이게 가장 기초적이고 가장 중요하겠구나라고 생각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오늘은 고린도 교회의 싸움 구경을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고린도 교회에 이런 파벌이 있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이 절을 보시면요. 어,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다. 이제 이렇게 주장하는 겁니다. 나는 바울에게 속했다. 나는 아볼로, 뭐 게바, 베드로죠. 나는 이 사람 저 사람 다 됐고 뭐 그리스도에게 속했다. 이제 나뉘어졌습니다. 무리들이요.
또 간혹 그리스도파가 따로 있었다기보다는 뭐 바울, 아볼로, 게바 이 세 파벌이 각자 우리가 가장 그리스도에게 가깝다고 주장한 것이다 라고도 합니다. 아무튼 대표적인 각 파의 수장들인 바울, 아볼로, 게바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바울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개척한 고린도 교회의 일대 초대 담임 목회자입니다. 어, 다만 성경 전반에 나타난 바울의 사역의 형태를 잘 생각을 해보시면요, 바울이 한 교회에서 막 오 년 아니 막 십 년씩 이렇게 오래 있지 않았죠? 그래서 바울이 일 장에 이 분열에 대한 문제를 언급을 하면서 나는 뭐 그리스보, 가이오, 그리고 스데바나 집안 외에는 세례를 준 일이 없다. 즉 내가 뭐 누구네 파가 어떻다 저떻다에 대해서 내 목신, 나에게 소속된 어떠한 사람이 있네 없네를 논할 것도 없다. 세례받은 사람이 이만큼밖에 없지 않냐. 그래서 감사하다라고 그렇게 시작을 합니다. 또 하나, 바울은 지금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에서는 바울파라고 하지만 정작 바울 자신은 고린도에 없어요. 고린도에 있었으면 편지가 아니라 말로 직접 현장에서 수습을 했겠죠. 고린도 교회에 없습니다. 당사자는 없어요. 두 번째, 아볼로는요, 고린도 교회의 바울의 뒤를 이었던 이 대 담임 목회자입니다. 알렉산드리아 출신의 유대인인데 이 아볼로는 바울처럼 역시 구약에 능통했으며 더 나아가 언변도 좋았습니다. 말을 잘해요. 바울에게는 언변이 좀 부족하겠네라는 그런 어, 예측들도 있습니다만 아볼로는 언변도 좋았다. 그래서 유대인들과 유대교 사람들과의 논쟁에서 계속 이겼다라는 게 실제로 사도행전에 나옵니다. 성경도 잘 알고 언변도 갖췄고, 그래서 매번 유대교 사람들과의 변론에서도 이긴 이 아볼로, 또 초대 개척자인 바울, 두 사람은 서로 굉장히 소중한 동역자였습니다. 서로 소식을 주고받고 같이 동역을 했죠. 근데 바울이 고린도전서를 쓰면서 그 당시에 아볼로도 고린도 교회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이 절에 보시면 내가, 즉 바울이요, 아볼로에게 고린도에 가라고 많이 권했지만, 바울이 아볼로에게 고린도에 가줘라고 많이 권했지만 아볼로가 지금은 갈 뜻이 전혀 없다라고 언급하는 게 이제 고린도전서 맨 마지막에 나옵니다. 지금은 아볼로도 고린도 교회에 없거니와 앞으로도 고린도 교회에 갈 생각이 전혀 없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 안에는 정작 아볼로 파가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게바, 즉 베드로입니다. 예수님의 수제자죠. 베드로의 사역지가 어디일까요? 예루살렘입니다. 이 베드로라는 유대인은 바울이나 아볼로와 다르게 그러니까 그 유대 땅 본토 사람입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사역지였죠. 고린도라는 곳이 애초에 게바의 고정적인 사역지였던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게바 파래요. 고린도를 거쳐갔으나 지금은 고린도에 없는 바울 역시 고린도를 거쳐가 담임 목회를 했지만 지금도 앞으로도 고린도 갈 계획이 없어라는 아볼로, 고린도가 사역지였던 적이 없는 게바. 그러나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나는 바울, 아볼로, 게바, 파라며 내가 낫다, 우리 파의 수장인 누구가 더 낫다 라고 했던 겁니다. 이 말도 안 되는 분열에 대해 바울의 진단은 이렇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 절과 삼 절입니다. 시작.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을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아멘. 삼 절을 계속 띄워주시면요. 삼 절에 너희가 아직, 아직도 육신에 속했다라는 게 그러니까 믿음이 없다는 뜻은 아닙니다. 신앙은 있어요. 신앙은 있는데 또 신앙이 있고 예수님을 믿으니 고린도 교회라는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는 믿으나 아직도 그 마음속에 남과 비교하며 시기와 또 실제로 다투는 분쟁이 있어요. 육신에 속해서 사람을 따라한다. 세상 사람들이 시기하고 다투는 걸 당신들도 그대로 따라한다. 그러므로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다 라는 겁니다. 이것을 알던 바울도 그래서 이 절과 같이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했다. 당신들의 인격과 신앙은 아직도 어려서 밥을 먹을 단계가 애초에 아니었다. 나도 당신들을 젖으로 먹였다. 수준에 맞게 그렇게 나도 접근을 했었다라고까지 그렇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 바울이 직격을 하는 겁니다.
바울의 진단이 이렇다면, 혹여 우리도 해당되지 않을까 겁나는 바울의 이 진단이 이렇다면 처방은 어떨까요? 고린도전서 삼 장 오늘 본문입니다. 오 절과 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아멘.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개척한 자, 즉 심은 자입니다. 그 뒤를 이은 아볼로는 자신이 가진 은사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말씀을 부어준 자입니다. 교회에서 사역을 하다 보면 각자에게 맡겨진 역할이 다릅니다. 몸에 기관이 뭐 손도 있고 발도 있고 뭐 어디도 있고 어디도 있고 각 여러 신체 기관들이 있듯이 각자 역할들이 다릅니다. 내지는 예컨대 어떠한 똑같은 사역을 하더라도 누가 맡느냐에 따라 혹은 그 시기가 어떤 시기냐에 따라서도 그 사역이 내뿜는 일종의 색깔이 달라진다고 할까요? 그리고 누군가는 심습니다. 또 누군가는 마치 밑 빠진 독에 물을 붓듯이 지치도록 부어요. 계속 쏟아부어야 해요. 정작 열매는 그 당시 사역했던 사람이 아니라 그 뒤에 사역하는 사람이 거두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다만 우리는 나는 이만큼 심었다고, 나는 이만큼 물을 들이부었다고, 나 이만큼 고생했어라고 뭐 무슨 대단한 칭찬을 바라는 건 아니지만 다만 참 수고가 많았다라는 하나님의 그 인정 한마디를 바라며 우리가 사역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또 때로는 옆에서 다른 분들이 아니 왜 그렇게 미련하게 많이 심었냐, 왜 그렇게 많이 부었냐, 그렇게 심고 뭐 들이붓는 대비 사역의 열매가 있겠냐, 왜 그렇게 비효율적으로 그렇게까지 하냐 등등 그러실 수도 있을 거고요. 근데 교회는 생각보다 비효율의 공동체입니다.
전도는 미련한 것인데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말씀이 그냥 있는 게 아니고, 주일학교 교육이라는 것도 아이들에게 한두 번 잘해준다고 사람이 백팔십 도 달라지는 게 절대 아니죠. 점점 점점 잘할 뿐인 거죠. 다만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은 어떠한 물질, 어떠한 수고, 어떠한 투자 대비 지금 당장 보이는 결과물, 효율의 어떠함만이 우리의 소망이 아닙니다. 우리의 소망은 우리의 그 모든 수고가 감사하게도 결국 헛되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 누군가가 심었고 누군가가 물을 부었을 때 그래도 감사하게도 열매를 보게 해주시는, 결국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소망은 결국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께만 있는 줄로 믿습니다. 반대로 우리가 동역을 온전히 이루지 못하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처럼 분열하면 하나님 보시기 어떨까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입니다 라는 이, 이런 식의 말씀이 여기 삼 장하고요, 또 육 장에도 나옵니다. 이제 그런데 아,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니까 정결하고 거룩해야죠. 맞는데요. 우리가 아는 그 순수하고 정결한 성전 개념은 육 장에서 보시고요. 삼 장은 그러니까 고린도전서 일 장에서 사 장까지 내리 이야기하는 건 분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즉 삼 장이 전체적으로 말씀하는 거, 방금 우리가 읽은 이 말씀도 말씀하는 건 분열하고 교만하고 동역자들을 향해 관용하지 못하는 것은 주의 몸된 교회를 향한 거룩을 깨는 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비효율의 공동체인 교회가 거룩하게 보존되는 것은 단순히 죄 안 지는 거? 열매 많은 거?
열매야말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라게 하심에 맡기고요. 우리는 나보다 남을 높이고 서로 사랑하고 힘들어 보이는 지체 다시 일으켜주고 격려하고 각자에게 주어진 역할, 각자에게 주어진 교회의 벽돌 한 부분, 그 구조 한 부분을 우리가 맡겨진 것을 감당하는 것. 교회를 거룩하게 보존하는 동역은 여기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서로 다른 동역자분들을 또 뭐 남 이전에 나 자신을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으나, 게다가 야, 내가 너희를 밥으로 못 먹이고 저주로 먹인다, 저 어설프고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고린도 교회, 왠지 그 모습이 내 모습인가, 뭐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실 수 있는데, 그런 말 많고 탈 많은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최종 대답은 이렇습니다. 우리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아멘.
아멘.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무려 하나님의 동역자입니다.
당신은 무려 하나님의 동역자입니다.
아멘이신가요? 여러분들 보시기에, 자신을 보기에 어떨지 모르겠으나 그 말 많고 탈 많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 당신들은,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다. 당신들은 하나님의 밭이다. 하나님의 집이다 라고 그렇게 평가합니다. 사진을 보며 설교를 마무리 짓겠습니다. 보여주시죠. 바울이 개척했던 고린도 교회의 그 명맥을 여전히 잇고 있습니다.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보이는 저 석판은 고린도 교회 역대 담임 목회자 명단입니다. 팔십구 번까지 써 있는데요. 일 번 바울, 이 번 아볼로, 삼 번 실라, 사 번 어, 소스데네. 이제 이런 식으로 팔십구 명의 목회자 명단이 몇 년부터 몇 년까지 이제 연도가 이제 다 써 있고 합니다. 이 대단한 역사를 지닌 고린도 교회인데 저 석판 외에 또 하나의 석판이 똑같이 생긴 게 더 있는데 내용은 물론 다릅니다. 보여주세요. 무슨 내용일까요? 명단 외에 또 하나 제작된 석판의 저 내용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뭐죠? 사랑장 맞습니다. 내가 천사의 말을 해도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꽹과리일 뿐이고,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고 사랑이 끝까지 간다. 그게 또 하나의 석판에 새겨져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직분을 맡아 사역을 섬기시는 모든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엄청난 능력치가 있어서 사역이 맡겨진 것만은 아니고요. 어떤 분은 혹시 이제 이천이십육 년 벌써 열흘이 지났고 두 번째로 주일을 맞습니다. 일월 십일일인데 아직도 내가 맡은 그 사역만 생각하면 아우, 내가 어떻게 일 년을 감당하나 심장이 쿵쾅거리는 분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내가 하나님의 동역자랍니다. 어우, 저 어설퍼 보이는데 그분이 하나님의 동역자이고 하나님의 밭이고 하나님의 집이고 그분을 통해 열매가 맺힐 것이고 떨고 있는 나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지어져 간답니다. 그래서 비효율의 공동체인 교회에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올 한 해 하나님과의 동역, 그리고 하나님의 동역자인 성도님들 서로를 높여주고 너그럽게 서로를 받아주고 격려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이미 하나님의 동역자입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